아놀드 클래식이 3월 첫째 주 개최합니다. 올해도 역시 212 division의 복귀는 없는데요. 오픈 보디빌딩, 피트니스, classic physique, men's physique, 비키니, wellness, 프로 휠체어 총 7개의 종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림피아와 단 8주라는 애매한 기간의 차이로 인해 선수들의 리스트가 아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지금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2018년과 2020년 two-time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이자 지난 올림피아에서 9위까지 미끄러진 윌리엄 보낙이 참가 의사를 밝혔습니다. 윌리엄 보낙은 올림피아에서의 pain을 스스로 복부 컨트롤이라 언급한 바 있는데요. 현재의 라인업에서 전력만을 따졌을 때 출전 의사를 밝힌 삼손 다우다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일 것입니다. 윌리엄 보낙이 복부 팽창에 대한 문제를 해결한 뒤 삼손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삼손은 올림피아 6위라는 엄청난 수직 상승폭을 보였으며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아놀드 클래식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4위를 기록한 삼손이지만 올해 그의 입지는 완전히 다릅니다. 212 올림피아를 우승한 숀 클라리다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숀 클라리다의 두 번째 오픈 division 출전인데요. 이미 리건 그라임스, 설지 올리바 주니어 등 오픈 top 선수들을 이긴 전력이 있는 숀 클라리다이지만 현재의 라인업에는 two-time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과 올림피아 6위가 리스트에 있기에 쉽지 않은 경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쉽게 올림피아 무대에서 순위를 받지 못했던 아킴 윌리엄스, 블레싱 아우디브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킴 윌리엄스는 세 번째 call-out에서 경쟁하여 17에서 18위 정도라고 예상할 수 있으며 블레싱 아우디브는 네 번째 call-out에서도 중앙에 위치하지 못해 30여 명의 선수 중 20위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림피아 14위를 기록한 찰스 그리핀, 15위를 기록한 저스틴 로드리게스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해에만 7kg의 시합 체중을 올린 찰스 그리핀은 눈부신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앞서 소개한 윌리엄 보낙, 삼손 다우다, 숀 클라리다를 제외하고 나머지 선수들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은퇴를 이야기했던 카말 엘 가그니가 오픈 division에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카말은 212 올림피아에서 앙헬 카데론에게 순위를 내어주며 3위를 기록했으며 지난해 템파 프로 2위, 텍사스 프로 3위 등 men's 오픈 division에도 모습을 드러내 큰 재미를 주었습니다. 제한 체중이 없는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의 시합 준비이지만 모두 프로쇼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로 list up된 아놀드 클래식 라인업에서 카말이 좋은 성적을 기록하기에는 어려운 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클래식 피지크에서는 크리스 범스테드와 top2의 자리에서 경쟁했던 라몬 로차, 쿠아레즈, 그 뒤를 바짝 추격했던 어스 칼렌센스키가 다시 한번 격돌합니다. 그리고 브리온 엔슬리에 이어 5위를 기록한 마이크 서머필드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림피아에서 라몬과 어스의 점수 차이는 심사위원들의 의견 차이가 없이 벌어진 부분이고 8주라는 시간에 얼스가 이 부분을 뒤집어 라몬과의 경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큰 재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Men's physique에서는 지난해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이자 2023년 브랜든 핸드릭스로부터 타이틀을 재탈환한 에런 뱅크스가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아놀드 클래식 라인업을 정리한 트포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